송재림, 갑작스러운 죽음의 진실, 팬들이 놓친 마지막 단서. 2024년 11월 12일 팬들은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배우 송재림이 자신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말할 수 없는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유서와 인스타그램 메시지 등은 그의 죽음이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복잡한 감정과 깊은 고민의 산물임을 암시합니다. 팬들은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그가 보낸 신호들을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송재림의 마지막 순간, 팬들이 놓친 단서는 무엇일까요? 송재림의 마지막 인스타그램 메시지에 담긴 긴 여행 시작이라는 문구는 이제 많은 팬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평범해 보일 수도 있는 이 글귀는 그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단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왜 이런 말을 남겼을까요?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는 긍정적 표현일 수도 있지만 삶의 끝자락에서 새로운 여정을 암시한 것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문구는 그의 삶과 연기, 그리고 팬들과의 관계를 다시금 돌아보게 만듭니다. 특히 마지막 게시물이 2023년 1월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점에서 그가 오래전부터 마음의 준비를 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송재림은 A4 용지 2장 분량의 유서를 남긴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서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그의 삶의 마지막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작별 인사를 넘어 그가 평생 감내해야 했던 고통과 내적 갈등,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싸워왔는지를 엿볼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유서를 남긴다는 행위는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누군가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세상에 남기고자 한 메시지를 담은 최후의 외침입니다. 팬들은 이 유서가 단순히 잘 있거라는 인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슬픔과 무게, 그리고 자신만이 느꼈던 고독을 담은 심연의 기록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의 침묵 속에서 들려오는 외침은 어쩌면 주변 사람들과 팬들에게 들리지 않았던 그의 마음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송재림은 생전 인터뷰에서 때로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스스로 지칠 때가 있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그가 얼마나 치열한 자기 성찰 속에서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이며 팬들은 그가 남긴 유서가 이러한 고백들의 연장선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서가 발견된 장소는 그가 가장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느꼈던 자신의 공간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시간과 공간이 단지 고통의 끝자락이 아닌 오히려 스스로를 해방시킬 수 있는 한순간의 용기와 결단의 공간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는 그 공간에서 비로소 모든 가면을 벗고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가고자 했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그의 유서가 비단 한 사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로 다가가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외침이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마음을 나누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 그의 떠남은 단순한 비극이 아닌 더 큰 메시지로 기억될 것입니다. 송재림이 남긴 침묵 속의 외침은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는 과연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의 유서는 비록 글로 남겨졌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영원히 팬들과 대중의 마음속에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 송재림은 전 소속사와 계약 종료 후 독립적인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그가 마주했을 고립감과 혼자라는 부담감은 팬들조차 헤아리기 어려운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언제나 철저히 준비하고 자기 관리를 하며 살아온 배우였지만 그 이면에는 말하지 못한 고독이 자리 잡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송재림은 경제적 안정과 자기 관리로도 유명한 배우였습니다. 17년 동안 가계부를 작성하며 재산을 관리하고 주식 투자에도 뛰어났던 그는 많은 이들에게 모범적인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완벽함 뒤에는 그의 내면을 들여다볼 틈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의 지나친 완벽주의가 오히려 그를 더 큰 고립으로 이끌었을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그가 숨긴 고독과 감정의 무게를 생각하며 그의 유서를 통해 이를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의 마지막 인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4년 송재림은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와 뮤지컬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무대에서 빛났고 관객들과 소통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그의 강한 생명력과 열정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 숨겨진 그의 내면은 팬들과 동료들에게조차 보이지 않는 영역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동료 배우들은 최근까지도 그의 열정과 긍정적인 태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마지막까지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그의 선택이 얼마나 복잡한 감정의 산물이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의 삶의 작은 조각들을 맞추며 그가 남긴 마지막 단서를 재구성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셜미디어, 인터뷰, 활동 기록들은 그의 내면을 이해하기 위한 퍼즐 조각처럼 보입니다. 특히 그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팬들에게 다시 돌아가 그가 어떤 마음으로 긴 여행을 준비했는지 숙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죽음은 단순히 한 배우의 삶의 끝이 아니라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교훈을 남깁니다. 그는 완벽해 보이는 삶을 살았지만 결국 인간으로서의 감정을 숨길 수 없었던 존재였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을 통해 팬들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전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배웁니다. 송재림의 작품과 기억은 여전히 팬들과 대중에게 살아있습니다. 그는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연기와 따뜻한 미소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여정에 함께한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기억을 간직하며 그가 남긴 메시지에 담긴 진심을 이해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언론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비보가 전해지자 아시아와 유럽, 미주 지역의 주요 매체들은 그가 남긴 유산과 팬들에게 남긴 충격적인 슬픔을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송재림의 죽음을 바라보는 각국 언론의 다양한 시각과 반응은 그의 글로벌한 인기를 다시금 실감하게 합니다. 일본의 주요 매체인 아사히 신문과 NHK 뉴스는 송재림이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보여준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그의 사망 소식에 깊은 슬픔을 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그와 김소은의 케미로 유명한 우결 커플이 큰 사랑을 받았던 만큼 팬들의 반응은 더욱 비통했습니다. 일본 트위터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송재림의 따뜻한 미소가 너무 그립다, 믿기지 않는 소식이다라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중국에서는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의 인기가 여전히 높아 송재림의 죽음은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중국의 시나 웨이보에서는 그의 운 역할을 떠올리며 애도하는 팬들의 글이 수만 건 이상 게재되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송재림은 우리의 청춘을 빛나게 했던 배우였다. 그의 죽음은 우리 세대의 상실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언론은 그의 유서가 암시하는 깊은 고독과 연예계의 압박에 대해 분석하며 사회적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버라이어티와 할리우드 리포터 같은 유명 매체들은 송재림의 죽음을 K-드라마 스타의 비극적 결말로 보도하며 한류의 성장과 함께 그의 영향력을 조명했습니다. 이들 매체는 송재림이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류를 세계에 알린 상징적인 인물 중 한 명이었다고 평했습니다. 특히 그의 재능과 작품 선택에서 드러난 연기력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의 죽음은 아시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큰 상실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유럽의 한류 팬덤도 그의 죽음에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프랑스의 르몽드와 독일의 슈피겔은 송재림의 연기 경력과 개인적인 성취에 대해 집중 보도하며 그의 삶을 재조명했습니다. 특히 프랑스에서는 뮤지컬 베르사유의 장미가 그의 마지막 작품이 된 점에 주목하며 그가 예술가로서의 삶을 끝까지 열정적으로 살아냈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유럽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유작을 기리며 뮤지컬 음반이나 영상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 팬들도 그의 사망 소식에 큰 슬픔을 드러냈습니다. 이 지역에서 그는 드라마 우리 갑순이와 꽃미남 라면 가게를 통해 더욱 친숙한 배우였습니다. 특히 태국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송재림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였던 배우였다. 그가 떠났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동남아시아 언론은 그의 유서를 통해 연예인들의 정신적 고통을 재조명하며 공감과 애도를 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송재림의 죽음을 보도한 국제 언론들은 공통적으로 그가 겪었을지 모를 연예계의 압박과 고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배우로서의 삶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고통은 너무나 무거웠을 것이라는 분석이 주를 이뤘습니다. 일부 매체는 송재림의 죽음을 통해 연예계에서의 정신건강 문제와 사회적 관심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그의 마지막 순간이 헛되지 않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국제 언론의 보도는 송재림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작품과 예능에서의 모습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으며 그의 죽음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상실로 다가왔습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비록 슬픔을 남겼지만 그가 남긴 기억과 유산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